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이탈리안의 절대적 생존 방식, 배신은 안 된다. 너의 근원은 family다. 내일 지구가 망해도 family를 지킨다. 오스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시실리안의 잔혹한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 정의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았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할리우드 무비 스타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 너는 무조건 주인공. 나는 뉴욕의 파랑새 항상 노래를 불렀지. Yes, Papa, family in my heart. Yes, Papa, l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자, 지금부터 우리 노래 따라 부르면서 한 손에 카메라가 있으니까 무릎을 이렇게 Family Life Music Family Life Music Family Life Music. 가자! Family Life Mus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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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mily Life Music. 또 누가 시켰어?
내가 했어.
뭐야? 뭐였어? 아는데 일부러 그런 거야? 다 알지. 목소리만 들어도. 공연 재밌게 보셨죠? 감사합니다. <laughs> 어, 음, 그 괜, 괜찮으시죠? 그 땅이 울린다는 제보를 받았어요. 근데 건물이 무너지진 않겠지만 그래도 무서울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안전을 유의하시면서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뭘 해야 되는 거야? 가문, 네. 가문! 가을! 가을! 오풍아! 파파 드디어 깨달았어요. 뉴요커의 소박한 생존 방식. Italian 레스토랑, garlic 토마토 올리브 오일. Family 비즈니스 치치가 정말
잘할 거예요. 파파
드디어 저질렀어요. 마피아의 생존 방식.
갱스터
오래 family 뉴욕 물고기 선물 보내지.
Papa.
Yes, Papa, family in my heart. Yes, Papa, life in my hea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Yes, Papa, family in my heart. Yes, Papa, life in my head. Yes, Papa, music in my soul.
혹시 저녁에도 보시는 분? 우리 밥 먹어야지. <laughs> 뭐 하고 싶어요? 뭐 듣고 싶어요? 라워풀? 땡! 아. 어? My Baby? My Baby Reprise. 오케이, let's go. 암전.
음, 음, 음.
이거 매력 있지 않아요? 뭔가 앵콜 때마다 암전. 그러면 내가 어디 있는지 모르게 숨어 있다가
음악 주세요.
작전 성공시키고
My baby 조명과 커튼과 음악과 눈물 밤새 취해 있고 싶어. 우리의 무대 밤새 취해 있고 싶어. My baby 밀주와 권총과 탕탕 아폴로니아 밤새 취해 있고 싶어. 사랑의 제단에 Let's go.
사랑의 제단에 영혼을 바치고 그대와 함께라면 죽음마저도 oh so sweet.
자막 나오나요?
한 번 더!
사랑의 제단에 영혼을 바치고 그대와 함께라면
한 번, 한 번.
Oh so sweet
이제
이제 헤어질 수 없어 이제
없어 없어 My love, my love.
없어.
사랑의 제단에 영혼을 바치고 그대와 함께라면 죽음마저도 oh so sweet.
사랑의 제단에 영혼을 바치고 그대와 함께라면 그대의 눈물 이젠 헤어질 수 없어. 그대의 미소 이젠 헤어질 수 없어. My love, my love.
오늘 여기까지. 사랑해요. 미안하고. 조심히 가세요. 조심히. 만약에 앵콜 또 한 번 안 해서 아쉽다, 현장 예매하시면 됩니다.
Melody in my heart.
내 바닥에 있는 모자 챙겨서.
Apollonia, melody from my heart to you.
치키타.
여러분, 오늘 민수의 육행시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진짜 못하죠. 고마워요.